자, 이제 행사 2부 제26회 김달진문학제 기념 국제시낭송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비대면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작년에 이어 이번에도 외국 시인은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전 세계인이 함께 즐겨야 할 국제시낭송 콘서트를 국내 시인들 중심으로 대면 시낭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다만 예고된 외국 출연진들은 시사랑 문화인 협의회에서 영상으로 녹화해 두었습니다. 오늘 행사가 끝나면 서정시학 TV 제작팀에서 이 시간의 무대와 함께 편집해서 유튜브로 송출한다고 합니다. 현장감은 좀 떨어지겠습니다만 썩 괜찮은 국제시낭송 콘서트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유튜브로 서정시학 TV를 시청하실 때 지켜야 될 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구독, 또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실 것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출연진 여러분께서는 객석이 좀 비어 있더라도 김달진 문학제를 응원하시는 분과 그리고 창원 시민을 향해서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바랍니다. 시인들께서 낭송하시는 작품은 갖고 계신 시해지 15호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국제시낭송 콘서트의 첫 순서는 바이올린 연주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노래하는 곡으로 이 무대를 열겠습니다. 연주는 바이올리니스트 박정선님입니다. 바이올린 솔로를 위한 두 개의 소곡을 연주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정선 바이올리니스트는 독일 다름슈타트 시립음대와 뷔르츠부르크 국립음대 최고 연주자 과정을 졸업하고 현재 경남대학교 초빙 교수로 계십니다.
예. 들립니까? 네. 예, 시 두 편인데 앞에 것은 코로나 시대에 쓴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지 않아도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정신이 혼란스러운데 그거 읽는 것보다는 두 번째 시를 읽겠습니다. 저 시예지 300페이지를 열어주세요. 봄비를 맞다. 안경도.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혼의 목걸이. 내 눈에는 큰 것보다는 작은 것이 먼저 보인다. 작은 것이 큰 것을 겸하고 있기 때문이다. 오래전에 본 아마존 인디언의 한 다큐가 떠오른다. 아이들과 어른들의 목에 전부 목걸이가 걸려 있었다. 자세히 보니 모두 구슬이 하나씩 깨어져 있었다. 깨어지지 않는 구슬들 사이에 깨어진 구슬 하나를 살짝 끼워 넣어 목걸이를 완성한 것이었다. 인디언들은
안녕하세요. 황금 장미. 장미의 계절이 시작될 무렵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소년에게서 선물이 왔다. 영원히 지지 않는 황금 장미 다발. 사무실 책장 높은 곳에 두어 전등을 켜면 해처럼 금빛이 쏟아진다. 아침마다 바라보면 소년이 속삭인다. 열심히 일하세요. 이 장미는 지지 않아요. 내가
반갑습니다. 김성춘입니다. 좀 답답해서 벗고 하겠습니다. 여백, 경주 대릉원에서 대릉원은 여백이다. 포플라 나무 위 저 까치 부부 왕들과 함께 산책 중이다. 무덤이 말한다. 삶은 노루꼬리보다 짧은 여행이다. 왕들이 떠나고 나도 어느 날 곧 그렇게 떠나겠지만 오늘은 내가 살았어. 그로테스크한 폐허 속을 걸어간다.
천변에서 오동천변 데크로드로 가려는 게 아니었다. 늘 새벽 같은 시간에 오는 일간지 가지러 갔다가 너무 이른 시각이었고 마스크 없이 맨얼굴로 잠깐 걷고 싶어서 담배 한 대 느긋하게 피우며 무심결에 골목 끝자락 천변까지 나갔는데 세상에나 이리도 많은 인간들이 새벽 운동을 하는구나. 마스크로 얼굴 꼭꼭 가린 채 넋두리한 남녀들 혼자 아니면 둘셋 짝지어 데크로드 따라 힘찬 활개지수로 걷고 있는 장면들. 코로나 시대에도.
바람은 불어 불어 정산을 가고 냇물은 흘러 흘러 천리를 가네. 냇물 따라가고 싶은 나의 마음은 추억의 꽃잎을 떠나가는 내 마음.
어떤 부고. 그녀가 찍어보낸 죽은 매미의 영상. 석갈에 감인 나무둥치 빈소를 무심히 바라보다. 딱정벌레 이후 본 적 없는 작은 죽음. 풀벌레 곡비소리 귀를 찢는다. 떠난 종족의 애달픈 삶과 녹음의 종말이 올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의 징세, 가지에 둥지를 틀고 앉았다. 자가 격리 7년. 캄캄한 지하생활 담보로 얻은 빛나는 날개도
317페이지에 있는 시를 읽겠습니다. 쉰. 쉬는 내가 모르는 나이. 죽은 나의 아버지는 더더욱 몰랐던 나이. 모르는 걸 알아가는 나이. 그러나 천명은커녕 나 한 명도 모르겠어서 우물쭈물하는 나이. 잘 살고 있지? 난 잘렸어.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살면서 보험 하나쯤은 오랜만에 전화해서는 친구들의 부고와 사고를 전해주고는 10가지 암쯤은 가볍게 보장한다는 아직 서툰 이 초짜도 쉰인데. 쉬는 쉬어가는 나이, 왜 쉬는지 어떻게 쉬는지 모르면서 잊으면서 잊혀지면서. 강의 끝.
저 멀리 떠나간 사람, 저 물벽 찬바람이 불어 문득 생각나는 사람, 만날 수 없어도 가슴 저미게 피어.
안녕하세요. 제가 읽어드릴 시는 밥을 주세요라는 제목입니다. 320쪽에 있습니다. 밥을 주세요. 이 질문에 밥을 주세요. 페달이 멈추었어요. 새가 울지 않았어요. 오후도 아니고 저녁도 아닌 5시 11분엔 밥이 필요해요. 천둥이 치는 날엔 다음을 기다려요. 소리의 다음, 너의 다음, 하늘의 다음, 다음의 다음을 기다려요. 기다리며 나는 번쩍거려요. 우산에 밥을 주세요. 보리, 현미, 콩, 수수가 섞이지 않은 하얀 밥을 주세요. 용마랜드의 회전목마에 밥을 주어야 해요. 서로의 멱살을 잡는 사람들에게 갓 태어난
생활사. 지금 여기서 사라지는 것이 있다. 물 끓는 소리에서 피어나는 물방울처럼. 창문 너머 공터에는 단독주택이 들어서고 있다. 책장으로 가 시집을 펼치고 라일락이라는 글자 속에서 라일락 향기를 찾는다. 지금 사라지는 것이 있다. 텔레비전을 켜면 사랑해요. 고백은 영원히 죽지 않아서 사람이라는 숙주를 갈아타고 갈아타고. 사랑해요. 지금쯤 저 배우는 퇴근했겠지. 고백으로부터. 여기서 사라지는 것이 있다. 수없이 지나간 일요일이 덩그렇게 남겨놓은 오후. 아파트에 살면서 갖다 놓은 화분. 17층 공중의 작은 땅.
저 나주가 아니고 출생지가 나주고 오기는 광주에서 왔습니다. <laughs> 조금 전에 그 노래하셨던 김지숙님의 그 소프라노 김지숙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그 가사와 목소리가 어우러져 가지고 우리 마음 저편 깊숙이 숨어있던 그 에너지를 푹 끌어올린 것 같아가지고 매우 좋았습니다. <laughs> 실린의 스테노필라. 죽음은 문을 열어두고 씨앗의 곁을 지키고 있었다. 3만여 년 동안 깜박 졸기라도 하면 저 나락으로 떨어질 것만 같아서 빙하 속으로 흐르는 물처럼 어디든 다다라 건네고 싶은 말들. 지상으로 오르는 길 수만 번 더듬어 수화로 피워 올린다. 염원은 뜻하지 않게 누군가의 가슴에 스며들어 줄탁 동시로 서로를 알아보는 것일까.
감나무 가지 끝 홍시 하나가 가지막으로 남아있네. 서리 바람 불고 눈발 날려.
네, 332페이지입니다. 짧은 시인데요. 제목에 있는 것처럼 치열하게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다들 치열하게 산다. 김시탁.
술 왜 마시냐고 묻지 마라. 밥 먹는 것과 같다. 고파서 먹는 것이다. 배고프면 뱃속에서 소리 나듯 술 고파도 가슴에서 소리 난다. 그 신호가 같은 것이다. 배고픈 사람들이 식당으로 몰려간다.
반갑습니다. 좋으시지만은 <laughs> 낭독하겠습니다. 그늘에 물들다. 한때 산을 날아다닌다는 소리를 듣다가 이즘 바람에 걸려 넘어지는 다리, 그늘 속으로 펄럭이는 코로나 한 해가 지렸다. 너들길에 휘청거리던 바람이 적막한 꽃잔등 땀방울에 머문다. 지난 세월 바람과 나눈 술잔은 백두대간 암릉을 기억하고 있을까? 허연 머리 굳은 등짝으로 허짓고 흐느적거린다. 새봄 오면 꽃볼 날은 올 것인가? 쓰다듬지 못하는 가족 얼굴은 카톡에서만 웃고 숨소리 가쁜 그늘을 벗어나 눈부신 채광을 얻지 못했다.
지금 모두 다 힘겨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보자는 의미로 338페이지 새벽 연잎이 물방울 하나를 받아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새벽 연잎이 물방울 하나를 받아서 꽉 움켜쥐고 있는 연잎의 팽팽한 힘줄이 새벽을 견딘다. 견딘다는 건 때론 한순간을 위해 수백 번도 더 함께 숨을 참아.
94쪽입니다. 연두. 조남지 왕버들이 연두를 쉬던 겁니다. 넌짓한 마음을 단숨에 뜯어내는 성냥 있게 했습니다. 늦으면 늦은 대로 연두를 따라 붙으려 두툼하게 녹이 난 슬픔이나 생애 첫 연서의 무용한 형식에 대해 고심합니다.
일몰의 긴 회랑이라면 눈부신 졸음, 폐역에 늦은 당신이라면 단팥죽 한 그릇, 빈 식탁이라면 먼저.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한 국제시낭송 콘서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예정된 외국 시인들과 함께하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그러나 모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서정시학 TV 제작팀에서 외국인의 시낭송 영상도 중간중간에 넣어서 유튜브로 송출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편집되었는지 녹화 영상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10월이 시작된 지 3일이 지났습니다. 조만간 코로나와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ith 코로나 할 수 있도록 개인위생 잘 지키면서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는 마스크를 쓰지 않고 우리가 함께 즐기는 행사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제26회 김달진문학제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가을날씨답게 납지 않게 뜨거운 한낮에 끝까지 잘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주최측에서 준비한 점심 맛있게 드시고 가시는 길 조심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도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